4 0 0 0명의 지원자 중 최종으로 살아남은 1 0 0번과 3,030번, 다보징어 게임 파이널 라운드에 오신 걸환영합니다 파이널 라운드는 3판 2선승제로, 두번 먼저 이기는 참가자가 최종 상금 100억 원을 천금으로 가져갑니다 8곱하기 9는 하나 둘 셋, 다이은 차이가 30일이 4 4 5 7 3 6 0 3452는? 하나 둘셋 아! 파이널 라운드 첫 번째 게임은 순발력이 필요한 끝말잇기 게임입니다 단두 글자로 된 단어로만 사용 가능합니다 제한시간은 2초입니다 그럼 바로 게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쿵쿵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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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면 연동 도시 시골 불목 복수 수박 박수 수도 스 승부가 날것 같지 않군요 지금부터 세 글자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쿵쿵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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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멜, 멜로디, 디스코, 코끼리 하나 미요카 카메로? 하나 룬탱이 땡 룬탱이가 아니라 눈탱이 1010번 승 <laughs> 아직 두 번의 게임이 남아있습니다 1010번 좋아하기에는 성급하고 3030번 실망하기에는 이릅니다 바로 파이널란드 두 번째 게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청기 백기 게임입니다. 청기 올려. 백기 올리려고 하지 마. 청기 올리지 말고 백기 올렸다 내려. 좀더 스피드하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청기 올리지 말고 백기 내리지 마. 두분 모두 정확하시군요. 자, 그럼 청기 내렸다 올리고 백기 올렸다 내리지 마. 3 0번이서1 0 0원번서1 0 0억을가져가번냐3서1 0 0 0번이해기느0궁0번해지는0 0 0 0 0고백번역해고1 0천리0리고백번역리고1 0내리고백고백리고리고천0 0리고백원씩리고해서1 0 0 0 마지막 게임입니다. 이 게임의 승자가 현금 100억 원의 주인공이 됩니다. 이번 게임은, 모래성 땅 까먹기. 막대기가 쓰러진 사람이 치는 겁니다. 자, 시, 작! 제가 이긴 것 같은데요? 어리가요 끝까지 가봐야 아는 거죠. 물권 만큼만 찾아가겠습니다. <laughs> 어, 깃발이 쓰러졌군요. 1010번 승. <laughs> 상금 100억 원은 1010번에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본드리지도 않았는데 졌다는 게 말이 되나요? 평평성이 어긋납니다. 무효예요 무효. 다시해요 건방지게 어디서 나한테 따줘? 아, 뭐야? 배고배고배고 배고. 나도 멋있다. 나도, 나도, 나도. 선배님, 괜찮으세요? 회사 왜 그래? 아니, 응. 어제또 밤새 술 마시고 놀았지. 되게 죄송합니다. 100억의 상금이 걸린 갑오징어 게임에 여러 팬들을 초대합니다. 이거 뭐지? 스팸인가? 네? 어? 파이널 라운드는 3판 2선 승제로 두번 먼저 이기는 참가자가 최종 상금 100억 원을 현금으로 가져가게 됩니다. 이렇게 저한테도 문자왔는데 뭐지? 파이널 라운드는 3판 2선 승제로 두번 먼저 이기는 참가자가 최종 상금 100억 원을 현금으로 가져가게 됩니다. 아무리 그래. 네, 오늘 끝나고 아버징어에 소주 한잔 할까요? 제 응. 어때? 응?